지난 사월 십육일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창원시를 방문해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지역 산업 발전을 위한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해당 현장 방문에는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정책기획위원회 등 중앙부처, 지자체, 학계, 공공기관 전문가들이 참석해 산업 위기 지역의 돌파구를 찾기 위한 노력에 일조했습니다.
조선업을 필두로 해서 기계 이런 모든 부분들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것을 지금 정면으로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맞붙고 있는 임직원 여러분들과 가족분들의 노고에 경화와 위로를 함께 우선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지역의 문제를 좀 저희들이 충분히 알고 어, 중앙에서 또 지원할 게 있으면 지원하고 뭐 그런 여러 계기들이 만들어지면 좋겠는데.
점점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해외 시장, 조선 자동차 산업 등 어려워지는 주력 산업의 현실은 지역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에 국회 지방혁신균형발전 추진단에서는 지역 주도 특화 산업에 대한 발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사실 여러 가지 기업과 일자리의 수도권 집중이 지속되고 있고요. 연구개발 투자 또한 수도권에 편중되어 있어서 지역 경제의 그 활력이 자꾸만 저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가 심화되고 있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지역 산업, 산업 부문의 균형발전 기반 사업을 새롭게 잘 해야 일자리도 만들고 먹고 사는 벌이를 계속 우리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지난 사월 사일 지역의 혁신 성장을 이끌고 사람 중심 균형발전의 단초를 놓을 지역 혁신가들과 함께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산업, 문화, 농촌 등 다양한 분야의 지역 혁신가들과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경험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사월 십구일에는 지역혁신협의회 위원 및 지원단 이백여 명과 워크숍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워크숍에서는 균형위가 새롭게 맡게 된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사업에 대한 추진 방향도 소개되었습니다.